자, 이번에 새로 나온 센타우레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센타우레시 같은 경우는 단일 힐 광역 힐 주면서 이제 디버프 제거에도 유능한 정통 힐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전투가 시작되면 온열 회복을 자동으로 먹어요. 그리고 온열 회복을 갖고 있으면 시작하자마자 바로 먹기 때문에 이거, 이 효과는 바로 일어납니다. 온열 효과를 가지고 있으면 이제 주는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랑 이제 치료량이 자신의 최대 체력 십 퍼센트만큼 추가가 됩니다. 본인의 체력 기준으로 치료량이 증가되기 때문에 센타우레시는 이제 파츠작을 할 때 체력을 좀 신경을 써주시면 됩니다. 공공체로 갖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공격을 하게 되면 불덩이 효과를 이 턴간 부여를 합니다. 스스로 공격을 해도 불덩이를 쏴주기 때문에 어, 정말 유능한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거리 안에 적이 이제 단일 피해를 받으면 지원 공격을 하는데, 지원 공격 피해량은 일반 평타하고 똑같은 팔십 퍼센트랑 삼 점 안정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아군 유닛한테는 지원 공격과 동시에 온열 회복 효과도 주고 본인의 리몰딩 지수를 얻는데, 현재 이게 유일한 센타우레시의 리몰딩 회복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원 사격을 통해서 리몰딩 지수를 얻는다고 보셔야 되고, 아군들은 항상 붙어서 다녀주시면 됩니다. 이 지원 공격은 턴당 이 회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돌파 효과 같은 경우는 일 돌파를 하게 되면 크세니아가 갖고 있는 화끈한 공세를 센타우레시도 쓰게 됩니다. 공격력 증가랑 피해량 증가 두 개를 다 지원 공격하면서 넣어주기 때문에 일 돌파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일 돌파하기 전까지는 그냥 단순 힐러에 가까운데 일 돌파를 하게 되면 이제 공격적인 버퍼로 역할도 충분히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이 돌파의 경우는 치료량도 증가하면서 주는 피해량이 많이 증가합니다. 불덩이 보유하고 있으면 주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일 돌파가 버퍼로서 역할을 가져가고 이 돌파가 딜러로서 능력이 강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 번 스킬 열성적인 접대, 일곱 칸 내 적한테 백삼십 퍼센트 연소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공격하고 나서 센타우레시를 제외한 아군 한 명한테 공격력 백 퍼센트만큼 치료를 시켜주면서 온열 회복도 효과를 줍니다. 근데 이제 대상이 불덩이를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두 명까지 치료를 해줍니다. 쿨타임을 소모하는 스킬입니다. 삼 돌파 효과입니다. 센타우레시가 온열 회복 보유하고 있으면 열순환이라고 해서 온열 회복이 소모되고 나면 다시 바로 온열 회복을 채워 넣어줍니다. 그래서 온열 회복 리필하는 그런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 스킬 주케로 스페셜입니다. 이것은 이제 광역기인데 일곱 칸 내 아군 한 명을 딱 지목을 하면, 선택을 하면 그 주변 반경 세 칸 내 모든 아군한테 광역 힐을 넣어줍니다. 근데 이 광역 힐이 공격력 백오십 퍼센트로 적혀있지만 이것은 각 대상이 균등하게 나눠받아요. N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은 광역 힐 말고도 이 광역 힐 범위 안에 적군이 있으면 오십 퍼센트 물리 피해를 입혀버립니다. 근데 대상이 불덩이를 갖고 있다. 그러면 버프 두 개 삭제해버려요. 그래서 광역 힐도 하면서 소소한 딜도 놓고 버프도 제거한다. 이것은 쿨 타임 이짜리입니다. 그리고 돌파 효과를 보게 되면 오돌파 효과인데 이제 보시듯이 주캐로 스페셜 광역 힐은 힐 자체를 N빵을 받습니다. 균등하게 나눠 받는데 이 나눠 받는 게 칠십오 퍼센트보다 적다고 할 경우에는 어, 이제 칠십오 퍼센트가 고정이 됩니다. 최소가 이제 칠십오 퍼센트를 넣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결정기입니다. 오후의 티타임. 이것은 이제 맵 전체죠. 모든 아군의 체력을 공격력 백 퍼센트만큼 광역 치료하면서 디버프 두 개 정화랑 도피랑 기절을 해제해줍니다. 이 도피 기절은 이제 보스전 같은 거 정예전 할 때 굉장히 까다로운데 요거를 이제 센타우레시는 맵 전체에 있는 모든 아군한테 다 넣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고, 그리고 안정지수가 제일 낮은 애한테 무려 칠 점을 회복시켜줍니다. 치료하고 나면 오늘 회복까지 부여를 해줍니다. 유일하게 리몰딩 소모를 하죠. 이 리몰딩 소모는 이제 패시브에 있는 기본 고유 패시브가 갖고 있는 아군 지원 공격 해줄 때 리몰딩 점수를 얻기 때문에 이 결정기가 소모값이 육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좀 잘 쌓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돌파 효과, 사돌파 효과인데 정화되는 디버프 한 개가 추가가 됩니다. 얘는 원래 디버프 두 개를 정화시키는데 세 개까지 디버프 정화가 되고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도피 기절에 의해서 도발이랑 유도까지 해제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육 돌파가 안정지수가 가장 낮은 아군 두 명한테 안정지수를 회복을 시켜줘요. 원래는 낮은 아군 한 명한테만 칠 점을 회복시켜주는데 풀돌파를 하게 되면 두 명까지 회복을 시켜주고 안정지수 회복량도 일 점이 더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스킬 구성만 봐도 센타우레시 자체는 퓨어 힐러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돌파를 시켜주실 분들은 내가 그냥 단순하게 일반 힐러로 쓰겠다고 하시면 명함으로 쓰시면 되고, 내가 버퍼로서 역할을 하겠다, 크세니아 역할도 가져와서 하겠다고 하시면 일 돌파, 그리고 내가 조금 딜러로서 능력을 좀 갖고 싶다고 하신다면 이 돌파까지 시켜주시면 피해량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딜 지원도 어느 정도 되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삼 돌파부터 풀돌파까지는 전부 이제 회복, 디버프 제거 이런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어, 솔직히 말해서 일, 이 돌파까지가 저는 제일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 삼에서 이제 육 돌파까지는 힐러로서 능력을 좀 더 강력하게 해주는 취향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일 돌파, 최대 이제 이 돌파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그게 아니라면 그냥 명함으로 쓰시면 돼요. 그 다음 뉴럴 헬릭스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있는 심신안정 블렌딩, 이거는 이제 액티브 스킬 주캐로 스페셜인데 N빵 광역 힐이죠. 칠십오 퍼센트 치료 개수가 늘어나고 그리고 주도 면밀, 아군을 이제 액티브로 치료를 하게 되면 어, 대상 디버프 한 개를 추가로 제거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행운의 메뉴, 아군을 치료할 때 아군이 온열 회복 보유하고 있으면 강력한 버프 한 개를 일 턴 부여해주기 때문에 디버프 추가 제거, 강력한 버프 추가, 그리고 어, N빵 광역heal 치료 개수 올려주는 거, 요거 세 개 추천드리고, 그리고 센타우레시의 이제 전용 무기를 한번 보게 되면 치료했을 때 대상의 안정지수가 일보다 낮으면 안정지수 이 점을 회복시켜주고, 자신의 안정지수가 최대치일 경우에는 치료효과랑 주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힐러답게 공격력이랑 공격 보너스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메이드 수칙 이거 자체가 어, 그렇게까지 저는 좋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것을 대체할 수 있는 게이레눌이 있기 때문인데, 이 게이레눌 같은 경우는 똑같이 공격이랑 공격 보너스를 가지고 있고 주변에 아군만 있으면 최대 십오 퍼센트 피해량이랑 치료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공격하고 추가 이동 두 칸도 얻다 보니까 지원 공격을 꼭 해줘야 되는 센타우레시 입장에서는 이게 좀 더 유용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전용 무기보다는 이제 배틀패스에 있는 게이레누를 저는 좀 더 추천드립니다. 전투 출전할 경우에는 이제 불덱으로 맞춰주시면 되는데, 센타우레시가 있으시면 센타우레시랑 경구 그리고 샤크리 이렇게 세 명이 이제 고정으로 출전을 하게 될 것이고, 남는 거 하나에다가 크세니아라던가 치타는 이제 더 이상 센타우레시가 있으면 안 쓰셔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여기에는 그냥 일반 물리덱, 물리덱 애들을 넣어가지고 어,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출전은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 센타우레시 자체가 일 번, 이 번, 삼 번 스킬 전부 다 회복 디버프 제거입니다. 그래서 뭐부터 써야 되냐에 대한 그런 것은 없고, 일 번 스킬은 적을 공격하면서 온열 효과도 넣어주고, 적들이 분산이 돼 있을 때는 그냥 일 번 스킬을 쓰시면 되고, 이렇게 적들이 모여 있다고 하시면 이런 데다가 이제 아군을 배치를 시켜주고, 이제 최대한 아군들한테 지원 사격을 해줄 수 있게 아군들 근처에 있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군한테 이 광역기를 딱 지목하면 여기 광역딜이 들어가죠. 그러면 광역딜을 함과 동시에 고유 패시브에 있는 불덩이 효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렇게 불덩이들이 전부 박힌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센타우레시를 아군을 이용해 가지고 힐도 하면서 이제 광역힐을 넣어주고 불덩이 넣어주죠. 그 다음에 아군들이 활동을 해주면 되는데, 센타우레시를 이제 지원 공격을 할 수 있는 위치에 갖다 주고 적을 공격을 하게 되면 센타우레시가 지원 공격을 할 때 리몰딩 점수를 얻습니다. 이렇게 공격하고 보시면 remolding 점수 올라갔죠. 그래서 항상 센타우레시를 이제 아군이 지원 공격을 할 수 있는 위치에 넣어주시고 아군들로 하여금 공격을 하게 하면 지원 공격하면서 이렇게 remolding 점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 공격 자체가 턴당 두 번까지 되기 때문에 아군 두 명만 이제 있으면 됩니다. 나머지 한 명 정도는 어, 뛰쳐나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아군이 피가 없을 때는 일 번 스킬 써가지고 적을 때리고 그리고 힐 시켜주죠. 근데 이제 적군이 불덩이를 갖고 있는 상태면 얘는 이제 한 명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아군 두 명한테 힐까지 넣어줍니다. 그래서 센타우레시가 이제 어떤 스킬부터 써야 되냐 이런 개념은 없고 지원 공격을 통해 가지고 remolding 점수를 회복하다 보니까 항상 아군하고 같이 센타우레시가 움직여 주시면 된다. 그 점만 좀 유의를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까지 센타우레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어, 센타우레시 같은 경우는 현재 불덱을 이제 운용을 하시는 분들이 크세니아 말고 크세니아는 좀 버퍼에 가깝다 보니까 안정적인 치료랑 디버프 제거를 해주면서 딜도 좀 지원을 해주는 그런 인형이 필요하시면 가져가 주시면 되고, 어, 나는 그냥 센타우레시 없더라도 그냥 크세니아나 치타를 쓰겠다, 어, 대체 아래는 있기는 하니까 그런 분들은 그냥 패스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저처럼 그냥 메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이 모델링이 어, 너무 쩔어가지고 어, 저는 이거 차마 어, 패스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너무 이쁘잖아요. 그래서 센타우레시가 필수는 아니지만 불덱을 좀 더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이제 불덱을 꼭 쓰실 분들은 명함 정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여기까지 센타우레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